어. 아우. 네 이제 어 저희 송출 공식적인 방송 끝났고 또 오늘 저희 보러 와주셨으니까 또, 어, 어,
네. 아,
아 늙었어.
또 감사의 말씀도 드리면서 가려고 합니다.
네.
네.
아 일단 일단 어, 방금도 아까 물어봤지만 어때 무대 괜찮죠?
그래요?
아 다행이다. 우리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다행이다.
진짜 좋아 보여요.
진심이 담겼어. 누구지? 어.
아 진짜 진심을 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떤 점이 좋아요? 춤, 노래 아니면
다 좋아요?
아, 다, 나 다음에 다 죄송합니다.
네, 다행이다.
어?
뭐가요?
재밌어서요.
진짜 그치 그치
어, 다, 나, 다 진짜 웃긴데?
아 근데
어?
아이 좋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음.
저희들의 또 하나의 추억이 또 생겼네요.
그러니까
음.
요즘에 약간 추위 아 추위 추위 무슨 말이지?
말이에요.
어디서 나온 말이지? 추억 주의자?
아, 추억주의자.
네?
방금 일본어 아니야?
아, 추억주의, 추억주의자.
추억주의자 이런 정도? 약간 추억을 되게 중요시하고 삶을 살아가보려고 해요.
어, 멋있다.
지나온 시간들을
그렇죠. 중요하죠.
음.
추억하는 게 되게 좋은 일 같아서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스물다섯, 스물하나를 다 봤거든요.
멋있는 일. 아.
나온 지 되게 오래됐는데 이- 얼마 전에 다 봐서 지금 아주 그런 상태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추억에 빠져 있군요.
네, 그래서 오늘도 어.
저희, 네, 죄송합니다.
네.
뭐야 <laughs> 머리가 왜 그래요? 지금 정신이 너무 없어 보여.
아, 뭐, 머리 이상해?
아니 뭐 괜찮은데?
아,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한마디 하세요, 동씨.
아 일단은 뭔가 에비뉴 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 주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래도 사실 앨범 하나하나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저희도 그렇고 저희 회사분들도 너무 힘든 작업인데 뭔가 이렇게 좋아해 주는 게 확 와닿게 느껴지니까 뭔가 더 힘이 날 것 같고 저희 남은 음방 활동도 안 다치고 저희 멤버 4명 모두 행복하게 또 에비뉴들이랑 같이 마무리 잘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네, 좋았다니까 너무 다행이네요.
아, 그- 아, 진짜로.
네.
아 마이크 왜 이렇게 돌아가냐 이거.
근데
아.
뭐라고요?
안 좋은 적이 없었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모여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좋네요.
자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네.
네.
저희는 가보도록 할게요.
네.
아 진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활동하면서 자주 만납시다.
조심히 들어가고.
아 진짜 마지막 인사드리고 갈게요.
네.
네, 저희는 지금까지
살루트 AB6IX였습니다.
살루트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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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알겠죠? 안녕, 안녕, 안녕.
어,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또 봐요, 여러분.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빠이요.
빠빠이 빠빠이. 안녕. 오.